네, 안녕하십니까. 일반인입니다. 오늘의 히오스 일퀘 방송 시작합니다. 오늘의 일퀘는 지원가랑 디아, 카라짐도 있긴 한데 카라짐은 영 안 맞아서 도저히 안 맞아서 카라짐 못 해먹겠고요. 아우리엘은 뭐 그냥 괜찮게 하니까.
희망은 어디에나 있다.
아우리엘 딜링트리 가는데 딜링트리가 더 재밌어요. 음... 공지사항을 봤거든요. 공지사항을 봤는데 저기 뭐냐, 마이크 업데이트 된다는데요. 보이스 채팅 지원하겠다고 공지가 떴더라고요. 몇 달 내로. 개인적으로는 별로 별로 그렇게 환영하진 않아요. 왜냐하면 제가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대고 자유롭게 말하는 것도 다른 사람이 못 들으니까 자유롭게 말하는 거고, 반대로 저도 다른 사람 목소리를 듣고 싶진 않거든요, 사실. 그냥 난 나 혼자 말하면서 녹화하면서 내 목소리가 게임 녹화 동영상에 들어가면 되는데, 괜히 다른 사람 목소리가 들려온다거나 뭐 나도 다른 사람 목소리 듣는 거 안 좋아하고,
전투를 준비해라, 영웅들이여.
그런 사나운 모습은 적에게나 보여라.
아무튼 뭐 그렇네요.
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.
별로
오, 사, 삼, 이, 일.
저로서는 환영하진 않는데,
싸워라! 없애라!
아까 구성을 보니까 저쪽은 파티가 셋이고요. 아니,
난 흔들리지 않으리라.
파티가 셋이고
희망은 어디에나 있다.
쓸만한 치유.
두 명이 또 파티던데.
갖고 난 흔들리지 않으리라. 내가 필요한 것이라면
역시 스택 쌓는 영웅은 파티 메꿔야 돼.
찬송을 위하여.
응? 파티 메꿔 해야 된다고.
그리하리라.
그래야 좀 할만하지.
사악한 자 멈추라. 정해진 대로
아즈모단도 파티 안 맺으면 되게 힘들잖아요. 스택 쌓기. 아즈모단이야말로 스택의 핵심인데.
마음의 난 흔들리지 않으리라.
저도 멘트를 쳐봤어요. 도와달라고. 근데 안 도와줘. 안 도와준다고. 그냥 무시하고 그냥 자기들이 다 잡던데.
특성을 선택해라.
그래서 안 되겠구나.
내가 필요한 것이라면
영웅들이여, 광산이 곧 열린다. 잠시 후면 언데드가 깨어나리라.
Stun, stun quest를 찍어볼까? 육 회만 하면 되니까.
좋아.
보잘것없는 딜이었습니다.
적의 요새를 산산조각 냈다. 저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리는가?
정해진
고픈 모양이군.
파티 괜찮은데? 나쁘지 않은데?
이성의 소리를 들어라.
요번, 요번, 요번 판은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 손발이 그런대로 맞는,
난
맞는 것 같아요.
마음의
아이고 고마워.
확실히 지원가 있으면 좋지, 좋기는. 아, stun, stun, stun quest 갈 걸 그랬나?
그 높은 천상을 위하여. 희망은 어디에나 있다.
요새를 제거했.
오케이. 아, 이거 쉬운데?
그 높은 천상을 위하여. 그리하겠노라.
라그짱. 아, 역시 라그님 최고야.
사악한 자여, 멈추어라.
아이고야.
적에게 당했다.
너무 까불었나? 좀 얌전히 게임해야겠네.
희망은 영원히 샘솟는다. 정해진 대로.
다 어딨어? 난 여기 맵을 잘 모르겠다. 게임 뭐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닌데 맵을 모르겠어.
다른 방법이 없다. 확신을 갖고
아우리엘도 딱히 딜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지원가치고.
내가 필요한 것이면 구원이 머지않노라.
이 스택 남았다고? 아, 안 죽었으면.
구원이 머지않노라. 그리하겠노라.
적들이 너희 앞에 무릎 꿇.
아이고야. 한조가?
특성을 선택해라.
한조가 저렇게 좋아?
이거면 충분하리라.
아, 모랄. 모랄레스 힐량 못 쫓아갈 것 같은데 내가.
지체할 시간 없다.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다.
역시 딜러 쫓아가야겠다.
확신을 갖고
라그 쫓아가야겠다. 아, 라그만 한 게 없다.
용기를 가져라. 사악한 자여, 멈추거라.
뭔데 이렇게 갑자기 확 찼지? 아무것도 안 했는데?
정해진 대로.
뭐 임마.
친구여, 희망의 끈을 놓지 마라.
어? 나 트롤링? 어?
이 땅은 죽음을 초월한 곳이라고 내가 말했던가.
나 트롤링 한 거야 지금?
적을 처치했다.
내 싸움은 멈추지 않는다.
세상에 씨.
지체할 시간 없다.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다.
이건 뭐 어떻게 된 거야?
내가 필요한 것이라면
빨리 쫓아가야지. 아,
사악한 자여, 멈추거라.
뺏겼구나.
그를 향해 아우리엘 씨 보고서
스턴 뭐, 아, 한조, 한조공인가? 쩌네.
이연키.
주워 먹음.
난 흔들리지 않으리라.
특성을 선택해.
빛을 따라
어디 가서 실명.
잘했다.
실명 말고 딴 걸 가도 되나?
이연키.
야, 너무, 너무 앞서가는 거 아니야?
평화가 찾아왔다.
성체를 파괴했다.
값진 승리야.
아, 나 생금, 씨.
머지않아
빠지는 게 좋지 않나?
내 광산에 뭐가 쌓이는가.
안 빠져도 되나?
아야!
학살의 시작.
가요, 가, 가, 가.
적들이 너희 앞에 무릎 꿇는다. 내 광산에 누가 쌓이는가? 이연키.
막 다 주워 먹음.
확신을 갖고
나였으면 더 잘했을 것이다.
하... 구해준다. 우리 팀이 날 구해줬어.
내가 필요한 것이라면
우리 팀이 날 구해줬어.
이성의 소리를 들어라. 가치 있는 일이로다.
어쩜 이렇게 감동스러울 수가.
이성의 소리를
특성을 선택해.
기운이 되찾았다.
적을 처치했다.
우리 조화를 한
이연키. 일어나라, 일어나서
쓸만한
아, 에너지인가 이거 씨, 찍었어야 되는데.
적들을 쳐부숴라.
특성을 왜 자꾸 늦게 찍게 되지? 약간 좀 게으른 듯.
사악한 자여, 멈추거라. 가치 있는 일이로다.
아, 이미 돼있구나.
조금만 기다려라. 저승사자가 찾아간다.
것이 불꽃이며
자, 오늘은
확신을 갖고
아, 아,
나의 축복이 방패가 되길. 내가
그러니까 골렘 안 맞고 뭐하냐 저쪽은.
다른 방법이 없다.
아야, 아우. 못 잡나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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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잘했다. 아주 잘.
막을 생각 없었구나. 그래? 좋았다. 라그 좋았다. 라그 딜 잘 꽂네. 확실히 딜이 있어야 좀 그게 돼요. 딜이 있어야 희망을 잘 채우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많이 좀 딜러한테 의지하죠. 아우리엘 같은 경우는. 그래서 딜러가 잘해야 된다. 결론은 그거예요. 아무튼 뭐 오늘도 재밌게 했습니다. 아우리엘은 뭐 어지간하면 이제 이 특성 그대로 가도, 옛날에는 이 뭐야 무슨 뭐지? 타오르는 빛 이거에 대해서 조금 회의, 회의감을 갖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회의감 갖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휩쓸기 말고 스턴 쪽 기술을, 억류? 그 기술을 좀 연구해봐도 될 것 같아요. 하여튼 뭐 다음 기회에 하고요. 나중에. 오늘은 뭐 이렇게 깼으니까 뭐 오늘의 히오스 여기까지.